아마도 할 수 있는 거는 임대료 동결이에요. 시장이 직접적으로 임대료를 동결할 수는 없지만은 임대료를 규제하는 위원회에서 임원진 9명 모두를 임명할 수 있다 그래요. 그럼 임명된 위원들이 맘다니가 원하는 대로 투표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최근 결정만 봐도 그렇지 않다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요. 애덤스 뉴욕시장이 임명한 9명의 이 위원들이 본인이 원했던 것보다 더 큰 인상을 했다는 거에 불만을 가졌어요. 이 말은 누군가를 위원회나 법원에 임명을 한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항상 임명자의 뜻대로 움직이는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도 각자의 의견이 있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될 거라는 보장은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 10년 동안에 임대료 동결이 몇 번 있었고요. 최근 동결은 COVID 기간이었는데요. 그런데 지속적으로 임대료를 동결하는 거는 특히 소규모 임대인한테는 독이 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운영 비용이랑 수리 비용이 계속 오르고 있잖아요. 그런데 임대료를 올릴 수가 없다는 거기 때문에 그럼 임대인들은 버티기 힘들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기억을 하셔야지 되는 부분은 지금 설명을 드리는 임대료 동결 문제는 렌트비 규제가 있는 유닛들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인 렌트나 럭셔리 렌트가 아니고요. 이 저소득층을 위한 렌트인 거예요. 이렇게 렌트비 규제가 있는 유닛들을 소유한 집주인들은 수리비를 감당할 수가 없어서 방치되고 있는 시기라고 하고요. 이 숫자가 5만 채 이상일 수도 있다 그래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집주인들이 매년 받아오던 이 소폭의 인상조차도 허용이 되지 않는다면은 궁극적인 문제 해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봐요.